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 우리 렘넌트들 보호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일의 축복 누리게 모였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정말 우리들 렘넌트들 가슴 속에 깊이 자리 잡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자, 여러분 전사님이 저 청개구리 이야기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저거 몇 학년 때 나와요? 교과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근데 전사님 지난주에 보고 굉장히 은혜를 받았는데 <laughs> 전사님 수준이 초등학교 이 학년인가 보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는 부모님들 계시죠? 그죠? 부모님들 계시죠? 예, 부모님들도 저렇게 돌아가실 때가 있어요. 언제? 왜냐? 모든 사람은 시한부 인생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저 청개구리 보면 꼭 누구 같아? 누구 같아? 허채미 같아? 서유리 같아? 예, 그래요. 여러분 모습과 똑같아요. 또 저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과도 같고. 그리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부활절이에요. 부활절. 부활절. 부활절 날 여러분들 꼭 이 부활의 신앙이 여러분 마음속에 깊숙이 뿌리 박는 시간 되시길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볼게요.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예, 여호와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전사님은 이 말씀 붙잡고 모든 문제 끝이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모든 문제 끝난 사람은요 기도의 사람이에요. 기도의 사람. 기도의 사람. 자, 보세요. 어, 예수는 모든 문제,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게 뭐야? 모든 문제 해결자가 뭐야? 모든 문제 해결자. 어, 그래요. 우리 선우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란요, 문제가 끊이지 않아요. 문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목사님께서 뭐라고 했어? 문제가 끊어지려면 어디를 가면 있다? 문제가 끊어지는 것은 어디에 가면 있다? 어? 천국도. 그래 뭐 또 어디 가면 또 문제가 없다고 그랬어? 교회 문제 없나? 어디 가면 또 문제가 없다고 그랬어? 천국과 공동묘지, 공동묘지.
어? 비웃네, 송별이? 어? 빈정상했어. 천국과 공동묘지에 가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주원아. 이 얘기를 다시 바꿔 말하면요, 천국은 사람을 못 만나는 거예요. 공동묘지도 뭐예요? 사람을 못 만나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누굴 통해서 온다? 사람을 통해서 와요. 사실 여러분 앞으로 인생 여러분 살잖아요. 모든 문제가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문제의 끝이란 거는요, 사람 앞서서 모든 걸 끝내라는 거예요. 쉽게 좀 더 얘기하면. 자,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교회 막 다니다가요, 야, 야, 나 그 교회 나 가기 싫어. 아유, 뭐, 뭐 이러고 저래서 나 그 교회 안 갈 거야. 라고 하는 렘넌트 많이 있었거든요. 뭐요? 말은 모든 문제의 끝이라고 하지만요, 끝 못 낸 거예요. 끝 못 낸 거야. 어렵나? 어? 어려워요? 모든 문제의 끝은요, 사람을 넘어서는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딱 결론 내리셔야 돼요. 그래서요, 어떤 사람 어떤 문제가 터져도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괜찮아. 뭐 그 정도 넘을 수 있어. 뭐, 아, 그 정도는 괜찮아. 내 인격이 허락하는 선에서 넘겠다는 얘기예요. 내 인격을 벗어나면요, 그 사람도 못 끝냅니다. 사실. 물론 전사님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여호와 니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여러분 끝내셔야 돼요. 오늘 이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자, 보세요. 모든 문제는 사람을 통해서 오기 때문에요. 우리 후대들이요, 선생님들의 삶을 보고 사실 따라갑니다. 삶. 삶. 아무리 우리가 여기서 복음을 얘기해도요, 우리 후대들은요, 삶을 보고 따라와요. 삶을 보고 따라옵니다. 자, 여기서 그럼 내가 삶을 정직하게 살아야 되나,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나, 윤리적으로 살아야겠냐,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따라오는 결과고요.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처럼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앞에 사실 언약의 후대들이 세워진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붙잡고 오늘 여러분 말씀을 딱 듣는데요. 자, 보세요. 떠나는 사람, 따라가는 사람 이란 걸로 정해봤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도요, 어느 날 떠납니다. 어느 날 없어져요. 어떤 신앙? 어린아이 같은 신앙. 이런 사람은 언젠가 떠나갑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젖먹는 신앙이에요. 젖먹는 신앙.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또 육신적인 신앙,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자, 우리 카메라가 이제 우리 방송에서 막 비치면 여러분 핵심 같은 데 가면요, 카메라가 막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돌잖아요. 그럼 막 이제는 성별이가 막 카메라, 지금 성별이 안 그러지. 옛날 초등학교 때는 전에 봤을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교회에서도 뭐 돌면은 막 비치려고 막 손 들고 막 이렇게 막, 그지? 막 세계 선교대 하거나 그럼 나 나오면 막 비치려고 막 이러고 막 있었어요. 참 보면서 아 귀엽다 참. 근데 만약에 우리 정대열 부장님이 핵심하고 있는데 카메라 돌고 있는데 막 나오려고 막 이러고 있어. 그럼 어떻게 생각하겠어? 처음에 아유 역시 부장님 좀 Remnant 사역 좋아하시는구나. Remnant 다구시다. 또 돌고 있는데 또 막 계속 나오려고 이러고 있어. 뭐예요? 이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어린아이. 신앙도 똑같아요. 신앙도. 내가 교회에서 계속 자라났는데 예배 한 번을 드릴 수 없는 신앙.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라는 거예요. 무슨 문제만 있으면 넘어지고, 무슨 문제가 찾아오면 넘어지고, 갈등이 찾아오면 넘어지고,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어린아이 같은 신앙. 자, 여기서 기저귀 차고 온 사람 손 들어봐. 저는 아직도 기저귀 차고 다닙니다. 재훈이? 왜 웃어? 기저귀 차나? 벗겨봐야겠어, 재훈이. 자, 근데 유치부 가면 기저귀 차요, 안 차요? 유, 유치부 안 차? 안 차나 요즘? 한, 아, 유치부라고 하면 그렇다. 한 몇 살까지 차나 요즘은? 어, 태영아, 태영아. 태영아부 가면 기저귀 차죠, 그죠? 근데 만약에 전도사님이 기저귀 차고 다닌다. 웃기잖아. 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어린아이 같은 신앙. 육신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신앙에도 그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따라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가슴이 뛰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언약을 들으면 가슴이 뛰어요. 내가 해야 될 현장이 바라보이면 가슴이 뛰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우리 찾아봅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좀 일찍 끝낼 거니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이에요. 찾아보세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전할 겁니다. 우리 포럼 대회에 있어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찾아보세요. 네, 같이 한번 확인해 봅니다. 준비 읽어보세요. 시작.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마음속에 가슴이 뛰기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요, 절대적으로 문제가 찾아와도요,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딱 답 내리세요. 하나님 말씀에 뛰어야겠구나. 이런 사람은요, 시기, 분쟁, 질투. 자, 사단은요, 시기를 통해서 분쟁하게 만들고 질투를 통해서 결과는 뭐예요? 언약을 떠나가게 만들어요. 교회 떠난 사람들의 얘기를 다 들어보면요, 이 속에 있습니다. 이 속에. 여러분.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가인과 아벨 있죠? 가인과 아벨. 둘이 제사를 지냈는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가인이요, 몹시 분하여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동생을 쳐 죽여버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에. 여러분 이만큼요, 시기, 분쟁, 질투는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사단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보세요. 여러분이 딱 결론은요, 붙어 있는 자. 어디 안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포도나무 안에 붙어 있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입니다. 붙어만 있으면 살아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 이 언약 안에 붙어있는 우리 렘넌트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여호와의 승리가 여러분 앞에 있는데요. 이 학업이 자꾸 나를 승리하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학업이. 자, 학업은요, 여러분들의 부업이에요. 부업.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부업입니다. 부업. 여러분의 주업은 뭐예요? 학업을 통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이것이 여러분의 주업이 돼야 돼요. 이 결론을 딱 가지고 여러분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 이제 중간고사가 다가오죠. 그래서요, 결론이 이겁니다. 다른 얘기 많이 안 할게요. 여러분 진짜 문제, 내가 머리가 안 좋아서 공부가 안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문제는 여러분 가정이 불우해서 내가 공부를 못하는 게 진짜 문제 아니에요. 진짜 문제 여러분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여러분들 마귀의 일을 봐야 돼요. 마귀의 일.
공부를 못하게 만드는 나의 여러 가지 습관, 체질, 집중 못하게 하는 나의 영적인 뇌, 죽어버린 뇌, 말씀을 듣지 못하는 나의 영혼, 여러분 여기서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마귀의 일이야. 이게 마귀의 일. 그래서 여러분들을 성공하지 못하게 한다니까. 여러분 혹시 엄마가 만 원 주면 내가 한 시간 뒤에 친구들 만나서 만 원 막 다 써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있을 수도 있겠지. 십만 원 주면 엄마가 한 달 뒤에 보면 십만 원이 어디로 갔는지도 없어. 여러분 그 친구, 어우 너는 통이 크구나. 절대 아니에요. 마귀의 일을 보세요. 그런 친구는요 평생 경제 때문에 힘들게 삽니다. 평생 돈의 종이 돼서요. 돈의 종이 돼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습관과 체질이 그 렘넌트의 마음속에는 계속 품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절약 습관을 가지라는 거예요. 헌금을 먼저 할 수 있는 경제 규모 갖춰라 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이유예요, 여러분. 여러분 평생 여기서 나는 앞으로 여러분 평생 팔십 뭐 강건한 팔십이라고 해서 팔십 세까지 사는데 나는 돈도 하나도 없어서 맨날 지질궁질하게 살고 싶다는 사람 손 들어봐. 손 들어봐 진짜. 나는 헌금도 제대로 못하고 난 그렇게 살고 싶어요. 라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럼 전도사님 이런 얘기 안 할게. 아니잖아, 여러분. 여러분 현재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요, 거의 팔십 퍼센트가 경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민에서 벗어나야지. 이게 마귀의 일이라니까. 그 경제의 종이 돼가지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여기서 벗어나야 돼. 아멘. 우리 선생님들은 실감하시잖아요. 이런 우리 렘넌트들 마귀의 일을 열 수 있는 것이 뭐냐? 나의 영안을 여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진짜 기도는요. 진짜 기도는 뭐냐면 나를 살리는 기도. 나를 살리는 기도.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살리는 기도. 내가 살아야 현장이 살아납니다. 내가 살아야 친구들이 나에게 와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가 힘이 없으면요, 나에게 맞는 친구만 찾아갑니다. 여러분들. 전도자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힘 가진 우리 렘넌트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현장 속에서 기도하는 렘넌트로 우리 부르셨다는 사실을 붙잡으시고요. 우리 마지막 결론입니다. 자, 문제에 빠지는 사람이 있지만 문제를 넘어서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문제 갖고 계십니까? 많은 문제 있겠죠. 여러분 뭐 학업 문제 또 여러 가지 뭐 문제들이 있겠죠. 자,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기도해라? 여호와가 승리하는 그런 삶은요, 넘어서는 기도를 하는 렘넌트예요. 넘어서는 기도. 오늘 모세가 그 기도를 한 거예요. 누구와 함께? 아론과 훌과 함께. 아멘. 여러분, 모세가 누구예요? 장희성 목사님이야. 아론이 누구예요? 여러분이에요. 훌이 누구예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교회의 문제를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넘어설 수 있는 기도를 하는 렘넌트가 하나님 원하는 렘넌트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세계복음화의 동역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뭘 의지하고요? 오늘 성경에 나오죠. 하나님의 지팡이를 의지해라. 하나님의 지팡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얘기합니다. 왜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오게 했어? 애굽이 더 좋았는데. 야, 물 좀 줘, 물 좀 줘. 물도 없어. 여러분 목말라 봤어요? 언제 목말라 봤어? 책, 그 목마름도 아니야. 또 어? 뭐라고? 아, 혈당 높을 때. <laughs> 또 갑자기 왜 <laughs> 슬픈 얘기해. 또. 또 어때? 언제 목말라 봤어? 난 진짜 절실하게 목, 목말라 봤다. 성찬 선생님 언제? 삼십삼 도에서 경, 크, 인정, 인정. 박수, 박수. 목마름 극치 인정한다. 또 선우 뭐? 어, 여덟 시간 동안 왜 못 먹어? 뭐, 뭐 올림픽 나갔나? 금메달 땄나? 근데 여, 여덟 시간 동안 계속 너 혼자 뛴 거 아니고 <laughs> 여덟 시간 뛰어. 어, 그래도 뭐. 그러나 아직 이석찬 선생님보다는 조금 덜 하는 느낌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왜 축구를 아직까? 전사님도 얘기할게. 진짜 목마름. 전사님 이등병 때 이제 훈련을 하는 거야. 산 이천 미터를 올라가는데 겨울철이야. 겨울철. 진짜 겨울철. 강원도 철원에서 등산을 하고 이제 막 올라가는데 처음에 이제 땀이 막 나. 등산 그 추운 날. 근데 막 이제 워카도 얼고 정상에 딱 올라갑니다. 한 이제 몇 시간을 해가 정상에 딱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밖은 더워. 아니 밖은 엄청 추워. 근데 내 몸 막 열이 막 나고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오 분 휴식을 외쳐. 오 분 휴식을 딱 이제 군장을 메고 딱 이제, 그죠? 그래서 탈모 그럽니다. 탈모. 탈모를 쫙 벗는 순간에 그 땀방울에서 찬바람이 확 몰아쳐. 그때 머리 갑자기 시원한 느낌. 그러면 갑자기 또 추워져. 이게 얼어, 이게 얼어버려 땀이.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분대장이 얘기하죠. 수통 열어서 물 한 모금씩 먹어라 할 때 수통을 딱 열어요. 근데 그 수통에 얼음이, 잔얼음이 쫙 얼려 있어요. 잔얼음. 그때 그 먹는 그 물 한 모금. 이야, 진짜.
여러분 이 느낌 전달됩니까? 예. 여러분 군대 가면 다 느껴질 거야. 요즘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그때 그 물 한 모금 목마르 봤거든요 저는. 아, 사람의 목마름이란 건요 이게 엄청나요. 진짜 목을 말라봐야 알아. 그때 그 조금 먹는 그 조금이야 조금. 왜냐면 많이도 주지 않아. 한 모금 딱 먹게 해주거든요. 그 한 모금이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불평하는 거예요. 우리를 왜 데리고 왔냐? 물 한 모금만 달라. 그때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저들이 나를 지금 죽이겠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 위에 내리쳐라. 거기서 뭘 내겠다? 물을 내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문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엎드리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고민, 걱정, 아무리 걱정해도 여러분 진짜 문제를 모르면 답 안 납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넘어서는 기도를 안다면 함께하는 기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모세와 아론과 훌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 언약의 후대를 세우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한 승리, 승리의 기도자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주일이죠? 부활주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진짜 부탁합니다. 여러분 진짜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재할 수 있도록 예배 정말 집중하세요. 집에 가실 생각 말고. 그럼 우리 렘넌트 되시길 전도사님이 한 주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문제 끝내세요. 여러분 앞으로 가면서 여러분 주변에 많은 문제들 일어납니다. 교회도 많은 문제 일어나요. 그 문제 가운데 내가 미리 끝내셔야 돼요. 미리. 그 문제 가지고 아, 난 이 정도 넘어설 수 있어. 난 이 정도는 괜찮아. 난 쿨해. 신앙 아닙니다. 여러분, 성품이지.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 전에 끝내셔야 돼요. 어떤 문제가 와도 내가 끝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이런 후대가 세워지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바로 우리 어, 포럼 간증대회 하겠습니다. 전사님이